남자아이들 해서 다섯 명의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의 출산율을 제가 굉장히 많이 높였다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살고 있고, 네, 우리 K 가족축제에서 또 빠질 수 없는 한국 사람 중에 한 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날짜를 물어봤을 때 고민 없이 날짜만 바로 확인하고 제가 이번에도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앞으로도 계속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 함께 찾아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수잔님.
네, 너마스테 안녕하세요. 저는 수잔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에 온 지 한 십오 년 정도 되었고, 어, 네, 오늘 솔직히 뭐 아까 세미가 얘기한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다정하게 안 왔다고 그러는데 이게 가족의 마음인 것 같아요. 준키가 거의 가족이거든요. 야, 나와 이러는데 몇 시? 두 시. 알겠어. 갈게. 그래서 그냥 여기 회사 옆에 있거든요. 광진구에서 그냥, 예, 뛰어왔습니다. 아니 갑자기 얘가 이제 그렇게 얘기하길래 뭐지 이제 그럼 우리가 뭐가 되는 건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네, 하여튼 저도 이 K 가족, 어, 이 페스티벌을 거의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이제 계속 해왔는데, 뭐 작년에 이제 토, 토크 콘서트를 비롯해서 오늘 이렇게 와서 홍보대사까지 다시 이제 두 번째 이제 위촉으로 되었는데요. 뭐 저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대표님께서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제 우리는 서울뿐만이 아니라 정말로 이제 각국에 가서 이 모든, 어, 축제를 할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 저의 이제 뭐 요즘 또 대선이잖아요. 그래서 공약은 아니지만 저도 한마디를 하고 싶어요. 뭐 여기 있는 소도들이 좀, 어, 결혼 안 할 때까지, 그죠? 그리고 또 한국에 아까 심각한 문제라고 하셨죠. 이제 출산율 어떻게 올려야 되는지, 여기 이제 형님을 따라 저도 이제 가려고, 어, 결혼을 했는지가 이제 왜요? 아, 형이지. 어떻게 보면. 아, 그러니까 나이로 따지는 게 아니라 지금 선배로서는 형이죠. 여기 네 명인데 저는 아직, 그러니까 저는 결혼한 지가 지금 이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제 많은 것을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오, 네.
여기서 제일 형님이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하여튼 네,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또 길어질 것 같아서. 네, 고맙습니다. 하여튼 네, 축제 더 기간 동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직 잠깐 자리에 계시고요. 네, 여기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앞으로 나오셔가지고요. 저희 마지막으로 전체 단체 사진 촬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예.
저희 예, 그러면 모든 분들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모든 분들의 예, 단체 사진 촬영을 끝으로 예, 오늘 행사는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